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입니다. 요즘 여의도 오르고 있나요? 사실 여의도 수요가 있긴 하냐, 학군도 별로고 어르신들만 사는 그런 곳 아니냐 하시는데, 솔직히 재건축 단지가 워낙 많다 보니 그런 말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여의도는 강남급, 잠실급, 용산급 동네라고 보셔야 하는데, 왜냐면 그 안에 일자리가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아셨죠? 요즘 여의도도 들썩들썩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의도뿐만이 아닌데요. 며칠 전부터 서울 집값 관련해서 이런 기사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상승세는 꺾였는데 집값은 떨어지지 않는다, 되려 오르는 곳이 나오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놀라운 건 여기 여의도도 그렇습니다. 즉 여의도도 오르는 단지들이 나오고 있다는 말인데요. 그래서인지 최근에 매도 매물이 엄청 줄어들고 있고 호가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사실 이래서 갑자기 많이 줄어들어서 놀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가격 오르는 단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준공된 광장아파트 전용 백삼십팔 거래를 보시면 사월 이십사일 이 층 물건이 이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사월 이일에는 팔 층 물건이 삼십억의 신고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매도 물건입니다. 물건은 겨우 두 개밖에 없고요. 가격도 저층 물건은 삼십일억, 고층 물건은 삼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조만간 또 신고가 찍을 것 같은데요. 네, 재건축 단지라 이런 거라고요? 다른 단지는 다르다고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꼭 보셔야 하는데 거기가 어디냐고요? 죄송합니다. 잠깐 일 분만 내주셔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구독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단지는 이천팔 년 사월 입주한 여의도자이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 아시나요? 구호선 샛강역 가깝고 단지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좋다고 하고요. 바로 밑에 샛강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다고들 하십니다. 근데 장마철에는 힘들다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네요. 이 점도 참고하시고 여기 전용 일팔이 가격을 보시면 사월 십구일에 이범 일동 삼십일 층 물건이 삼십육억 구천만 원에 신고가 계약이 되었습니다. 구 개월 만에 오억 이천만 원 올랐는데요. 말이 안 된다 하실 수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전용 엑스사십팔도 사월 십오일에 삼십이억 칠천오백만 원 신고가도 찍었네요. 호가를 보면 낮은 가격 순으로 삼고일동 십 층 물건이 삼십이억부터 최고가 삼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최신 순으로 보면 삼십이억 오천 삼십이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물건도 몇 개 없는데요. 호가가 비싸죠? 하지만 여기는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면 다른 지역도 매수세가 붙고 있고요. 여의도도 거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의도 고민하신다면 과감하게 지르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솔직히 지르시려면 여의도 같은 지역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여기도 많이 올랐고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적인 흐름을 보면 상급지는 떨어지기보다 다져지면서 더 쭉쭉 오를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다들 문재인 정권, 민주당 정권 경험해 보셔서 아실 겁니다. 민주당이 그동안 돈을 엄청나게 풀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부동산으로 돈 버시려고 하시는 분은 웬만하면 상급지로 가셔라 말씀을 드려서 여기 여의도 같은 곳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혹시 돈이 많이 부족해서 자금 여력이 없어서 망했다 생각하시는 분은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몰릴 것 같은 자산에 투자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 다시 비트코인에 사람들 몰리는데 이런 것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이번 영상에서 서울 영등포구 여의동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